네, 오늘 성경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사순절 새벽 기도에 우리 예수님의 뒤따라가는 복된 기도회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네, 조금 길지요. 우리 <clears throat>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여러분들 참 이렇게 정말로 이 어려울 때에 우리 나라 민족과 우리 예수님 뒤따라가는 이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셔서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clears throat> 청년들, 또 우리 김봉자 권사님 이렇게 참 귀한 권사님, 기도의 권사님이신데 이렇게 함께 기도해 주셔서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어, 오늘은 제가 그 열두 시에 강동경찰서 기독선교회에 가서 말씀을 증거합니다. 또 오늘 우리 수요 기도에 우리 다 나와서 아, 정말로 사순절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잘 힘쓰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따라했지만 우리 다시 한번 따라해 봅시다. 사랑의 빛 오늘 내 맘에. 네, 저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 세상에 법이 없으면은 완전히 이 세상은 사람의 본성이 법이 없으면 그걸 무질서라고 그러는데 뭐 막 사람 죽이고 때리고 뭐 폭행하고 이건 뭐 걷잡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차가 가는데도 그 도로교통법을 저도 면허를 하면서 그 도로교통법을 봤는데 그 도로교통법만 지키면은 절대로 사고가 안 나게끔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안 지키니까 막 엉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이 무질서한 사회를 위해서 법을 만들었어요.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최초의 나라가 고조선인데 고조선에는 여덟 가지 해야 되지 말아야 할 것을 금법을 만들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중에서 다섯 가지는 안 보이고 세 가지만 전해 내려온다는 거예요. 그 세 가지가 뭐냐면 <clears throat> 남을 죽인 사람은 그 사람도 사형에 처한다. 두 번째는 남을 때려 다치게 한 사람은 곡식으로 보상을 한다. 또 남의 물건을 훔친 사람은 그 물건의 주인의 노예가 되는데 만약에 꼭 노예가 되고 풀려나셔야 할 때는 오십만 전을 내야 된다. 이러한 것들이 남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것이냐? 구약에서는 이와 똑같아요. 이걸 동해보복법이라고 합니다. 동해보복법이라고 하면 같은 것은 같은 것으로 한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성경 말씀 삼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사 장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인데 또 삼십팔 절, 우리 삼십팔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여기에 보면은 예수님은 이 구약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데운 것은 데운 것으로 상처는 상처대로 이렇게 해서 절대로 이렇게 사람을 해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 이렇게 이제 구약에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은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면 너희가 심판을 받을 줄 들었으나, 맹세하지 말라 그러면 간음하지 말라 것은 들었으나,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 여, 너희, 여러, 여러분들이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것을 들었으나, 그런데 그러면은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은 여러분들 대단히 죄송하지만은 여러분들은 힘들어요. 왜, 왜 힘드냐면은 저와 여러분들 힘들어. 여러분들이 일단 그리스도인이라고 일단 된 이상은 우리 뭐 우리 청년 그리스도인이라고 된 사람은 일단은 세상 사람들의 기준이 그렇지 않다니까요. 자기들은 그렇게 하는데 그래도 아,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다 그러면은 더 큰 사랑을 원해요. 더 큰 사랑을 원해요. 똑같이 하면 안 된다. 그러면은 예수님이 말씀하셔서 정확하게 눈은 눈으로 이로 이로. 그러면 우리도 저 사람이 날 때리면 나도 똑같이 때리고 또 저 사람이 내 거 가져와서 막 똑같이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하는 것도 못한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은 뭐냐면 우리가 세상 사람과 똑같다는 거예요. 오늘 사십육 절 사십칠 절 같이 봉독합시다. 시작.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냐. 우리가 아, 선명자매가 나, 나 이만큼 사랑하니까 나도 이만큼 사랑하고, 정자매가 나 이거 줬으니까 나도. 그러면은 그 예수님은 뭐라고 하냐면 세리도 그 정도는 한다. 이방 여기서 이제 예수님이 세리라 이방인을 이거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사람들이 제일 멸시하는 사람들이 하여튼 그 당시로서 이천 년 전에 세리와 이방인 그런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로 누가 내 오른편 뺨을 때리면은 쉽지 않죠. 참 제가 이건 말하기 부끄러운데 제가 이제 저 자대 자, 자 훈련 받고 자대라고 해서 자기가 이제 근무하는 걸로 갔는데 가서 우리 선임 하사가 있어요. 근데 상, 중사 되시는 분, 아, 상사, 상사분이 계신데 아, 그, 근데 자기 밥을 잘 때는 빨리 갖고 오라는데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 늦게 갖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막 얼마나 맞았는지 막 진짜 이, 이렇게 이, 이쪽 뺨을 때리면 저쪽으로 대가 딱 떨어지면 또 와서 이, 하, 그래서 난 진짜 너무 힘, 아니 물론 군대에서 뭐 그런 일이 한두 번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마, 많이 맞았어요. 근데 그때에 뭐냐면 뺨을 맞는 것이 너무 힘들었어요. 참, 너무 막 이쪽 뺨 맞고 저쪽 뺨, 또 쓰러지면 또 와서 막, 아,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러니까 참 어려운 적이 있었어요. 뭐 그렇다 치고요. 그런데 예수님은 누가 내 오른편 뺨을 치거든 가서 그 뺨을 치면 돼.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되느냐면은 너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로 나를 때렸으니까 나도 너한테 정확하게 칠십 안 돼요. 그게 안 돼. 내가 뺨 맞았는데 화가 나니까 땀 때인데 더 그럼 너 나 이렇게 돼. 그러면서 또 계속해서 이게 결국은 증오가 되고 싸움이 되고 나중에는 살인까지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두 번째로 막 재판해가지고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 이, 이 우리가 이거 우리하고 조금 생각이 틀립니다. 우리는 속옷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속옷이 많아요. 종류가 많어. 아유, 저희 집에도 보니까 옷이 많더라고. 어떻게 하다 주섬주섬. 속옷, 속옷이 우리는 겉옷도 중요하지만 속옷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나라는 겉옷이 중요하지 속은 별로 중요하지도 않아요. 그렇게 생각하죠. 왜냐하면 옷이 별로 많지 않기 때문에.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속옷 없이 지내요. 그러니까 근데 예수님이 누가 내 속옷을 달라고 그러면은 속옷뿐만 아니라 겉옷까지 다 주라. 그렇게 다 주면은 나중에 그 사람이 다 알죠. 또 이 짐 싣고 가는 것이 굉장히 옛날에는 뭐 차량 무슨 그런 것이 없었기 때문에 교통수단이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할 때 짐. 그래서 이 로마 군병들이 와가지고 이 자기들이 하니까 그 밑에 사람들 불러가지고 그 나라 식민 사람들 불러가지고 짐을 실어가지고 끌고 가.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오리로 억지로 그러면 오리로 가는데 아, 이 사람이 나 왜, 왜 이렇게 시킨 거야? 그러지 말고 그냥 힘들지만은 가라는 거예요. 가라. 이것이 이제 좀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만은 그 구레네 시몬이 이렇게 가, 갔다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러 갔는데 막 그러니까 로마 군병이 이 구레네 시몬한테 십자가 지고 가. 너 거기까지만 올라가면 돼. 너는 거기서 십자가 지고 너는 가면 돼. 그러면서 근데 억지로 갔지만은 그 억지로 간 십자가가 구레네 시몬이 정말로 귀한 사람이 되고 그 부인과 그 아들 알렉산더와 루포가 귀하게 쓰임 받잖아요. 그러니까 내, 내 주님 주신 십자가 우리는 안 질까? 네게나 있는 십자가 내게도 있도다. 나한테 주어진 십자가 짊어지고 나가면은 당장은 힘들지만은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정말로 말씀하신 것이 제가 여러분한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오늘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나의 원수도 사랑하고 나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 잘 알지만은 사십삼 절, 사십사 절 다시 한번 봉독합시다. 사십삼 절, 사십사 절 시작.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은요, 이제 조금 이따 오늘 비가 온다는데 비가 쭉 내릴 때에 이 사람은 내리고 이 사람 피해가는 게 아니에요. 해가 비칠 때 이 사람에게만 비치고 저 사람에게는 안 비치는 게 아니래요. 하나님 눈에는 모두가 다 사랑으로 있는데 우리는 그걸 차별을 해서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하시고 마쳤으면은 저는 이 말씀이 저에게 다가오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너를 박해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시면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저는 그 십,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기도가 제가 언제 하나님 부르실지 모르지만 그때까지 계속 있어요. 아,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다. 그런데요, 이 원수 사랑하고 핍박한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제가 오늘 두 사람만 말씀드릴게요. 두 사람만. 이게 인류 역사를 바꾼다니까. 인류 역사를 바꿔요. 첫 번째 사람은 누구냐면은 일본의 가가와 도요히코라는 유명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한글로는 하천풍원이라고 쓰여있는데 가가와 도요히코 이분은 아버지는 잘 밝히지 않, 유명한 사람인데 아버지는 잘 밝히지 않아요. 왜? 그리고 어머니가 기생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비천한 가정에서 태어나고 또 폐결핵을 젊은 시절부터 알아가지고 했는데 예수님의 그 거기 친구들이 교회 나가면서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해서 기도하고 그 병이 나았고 그 은혜와 사랑 감사, 내가 이 사랑을 전해야 되겠다 해서 목 신학을 공부하고 일본의 목회자가 됐는데 그때 일본이 언냐면 이 차 세계대전에서 막 여러분들 정말 그 일본, 하, 나 정말 일본 생각하면 옆에 나라가 어떻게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한 나라입니다. 뭐 우리나라, 중국, 필리핀, 미얀마 다 점령하고 막 호주까지도 미국하고 이렇게 세계 대전을. 그런데 그러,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 죽이겠어요. 그래가지고 가가와 도요히코는 이 전쟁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 기뻐. 그래가지고 결국은 감옥에서 오랫동안 고생을 했어요. 막 그래도 끝까지 그리고 나서는 풀려나서 이제 일본에서는 안 되니까 중국에 가서 선교를 했어요. 근데 그 중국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 얼마나 미워하겠어요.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여러분 중국도 일본 얼마나 미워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거기서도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을 전해가지고 누구에게 복음을 전했냐면은 장개석 총통한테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장개석 총통이 다른 사람 일본 사람들 싫어해. 왜냐면 일본이 미우니까 당하니까. 근데 이 장, 가와 도요히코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늘 불러서 말씀을 듣고. 그래서 이제 일, 그런데 일, 일 차 대전이 일본은 패망으로 끝났잖아요. 그때에 우리나라도 우리 아버님 증언에 뭐 일본 사람들 닥치는 대로 끌고 와서 막 마차를 끌어서 완전히 다 죽. 근데 그 당시 일본 사람들이 중국에 이백만 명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철수를 안 돼? 그건 다 죽었죠. 근데 장개석 총통이 일본 사람을 철수하는데 건드리는 사람은 내가 징벌을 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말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했어요? 장개석 총통이 뭐라고 하냐면 나는 일본 사람 싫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일본 사람한테 너무 많이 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저 가가와 도요히코라는 목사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중국을 위해서 기도할 것을 생각하면은 괜찮다는 거예요. 가가와 도요히코라는 이 한 사람이 정말로 뭔가 핍박을 당하면서도 원수를 사랑하면서 기도해서 일본인 이백만 명이 그냥 철수하게 됐다. 역사를 바꿔. 한 사람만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너무 잘하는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의 원수입니다. 교회의 원수고 성도들의 지긋지긋한 원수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도 바울 당시 교회 다닌다고 생각해봐요. 바울만 뜨면은 완전히 그건 다 죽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바울을 예수님께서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 주셨어요. 사울아, 사울아, 본래 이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 그러면서 너 다메섹으로 들어가면 이를 자이다. 그러면서 이쪽에서 아나니아라는 선지자를 불러가지고 다윗의 아니, 사도 바울의 눈을 뜨게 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전하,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라는 거예요. 물론 저, 사, 저 사울이 교회를 부시고 성도를 끌고 가고 나를 욕하고 그렇지만은 저 사람은 앞으로 귀하게 쓰임 받느라고. 자, 그래서 사, 그 예수님의 사랑의 기도가 이 사도 바울을 완전히 바꾸면서 인류 역사가 통째로 바뀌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끝까지 안 했으면 어, 그렇다고 해서 교회가 없어지진 않지만 이 끝까지 교회 다 부실 사람이 그 사랑이 강권해서 사도 바울 때문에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죠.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려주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고 우리 미워하는 사람을 미워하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시고, 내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한 자로서 기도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사랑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눈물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